네 확인 되셨고요. 일시불 결제 해드릴게요. 아유. 네. 아이고.. 발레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레오타드 이제 슈폰스커트 이건 워머 담은 것들이고요 요렇게 준비는 다 마쳤고 저는 웨이브백을 좀잘 들고 다니거든요. 진짜 크니까 그냥 막 집어넣을 수 있어가지고 엄청 잘 들고 다녀요. 지하 3층. 어 왜? 난 1층으로 갈 건데. 아니 차 타고 갈 거야. 굳이 왜차 타고 가? 멀어서. 지하 3층. 1층 취소. 나는 1층으로 간다고. 나 발레 가잖아. 카라보가 그러니까 태워준다고. <laughs> 정말? I'm too in it, a few minutes. <laughs> Feeling all lost in the waves now. Taking me over, making me older, making me doubt what I say now. Monsters and I got t h 좋 t There was 이 video by yourself. I will be your n a m 월에 will 5월에 o u r 5월 m e 비오 i l l 다 e 6월에 r 고 8월에 I w i 고좋 be y o 했 r name. I will be e e r 살 참치랑 단새우 초절임한 도등어. 와. 어묵가 너무 대박이다. 굉장히 맛있긴 해. 아이다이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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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다들아이다들 아이다이들, 아이다이들, 아이다들 우리야, 그렇지. 우리야, 우리 집에 갈까? 응? 우리 새 집에 갈까요? 오, 멋! 보송보송한 고성 느낌. 어, 이거 오버사이즈핏이구나. 예쁘다. 좀 오버핏으로 해가지고 치매랑도 입으면 너무 이쁘겠다 네, 감사합니다 이거 입어야지 이런 것도 가능한가요? 음, 뭔가, 어, 이런 느낌 너무 예쁘다. 어디에도. 아, 이제 곧 결혼하는데 축하한다고. 너무 예쁜데요? 너무 예쁘다. 자연가루 가득 담은 잠은... <laughs> <laughs> 아, <이렇게> <laughs> 저희 최애입니다 저의 최애입의 최애입니다 소리 그거 안된다 했지? 내려놔 Were made for <laughs> we got that sunshine